광물이 부족하다.
이 행성은 지금 큰 위기에 처했습니다. 이 감염이 퍼지는 날엔 행성 거주민 전체가 전멸할 거예요. 우리가 막아야 합니다. 밤에 움직이는 건 위험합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낮이 되면 감염체들은 녹아버리죠. 해가 뜨면 나가서 놈들의 구조물을 불태우세요.
광물이 필요하다. 광물이 더 있어야 광물이 부족.
조심하세요, 사령관님. 날이 저물어 가요. 감염체들이 곧 몰려나올 겁니다.
해가 떨어졌군요. 날이 밝을 때까지 놈들의 공격을 버텨내야 합니다.
제 로봇 친구들.
혀 감염충이라니 안 좋은 소식이군요. 혀 감염충은 먹잇감을 끌어당겨 독소로 기절시키는 녀석들이에요.
절 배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녀온 창조주십니다.
진화를 완료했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변이가 끝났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광물이 광물이 더 있어야 한다.
대규모 광란이 준비되었습니다.
변이 완료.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동맹이 전투 중이다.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변이 완료.
이제 대규모 광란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광물이 필요하다.
조금만 더 버티세요, 사령관님. 날이 밝으면 감염체들은 모두 쓰러질 겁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잘 들으세요, 사령관님. 감염이 퍼지는 걸 막으려면 오늘 구조물을 충분히 파괴해야 돼요. 제가 미리 몇 개 표시해뒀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변이 완료.
아직 감염이 많이 남아있긴 하지만 우리가 모두 처리할 수 있을 겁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이 지역에 추가 구조물들이 발견됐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대규모 광란이 준비되었습니다.
변이가 끝났다. 진화가 끝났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다. 전투에서 적과 마주쳤다.
이제 대규모 광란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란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감염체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다. 전투에서 동맹이 전투 중이다.
추가 구조물의 좌표를 지금 전송합니다. 해가 곧 질 것 같네요. 어둠에 대비하세요.
동맹이 전투 중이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진화를 완료했다.
계속 싸우십시오, 사령관님. 우린 이 밤을 무사히 견뎌낼 겁니다. 스캔 결과 감염이 절반 정도 제거된 것 같아요. 우린 할 수 있어요. 왕 저글링이에요. 저놈들은 움직임이 빠를 뿐 아니라 언덕을 오르내릴 수도 있어요.
동맹이 전투 중이다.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전투에서 적과 마주쳤다.
전투에서 적과 마주쳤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동맹이 전투 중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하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예, 아몬이 병력을 동원해 감염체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하, 아주 긴 밤이 되겠군요. 서둘러 방벽을 지키지 않으면 결국 무너지고 말 겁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감염체 녀석들, 마음껏 공격하라죠. 곧 우리의 차례가 올 겁니다.
전투에서 적과 마주쳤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다. 동맹 기지가 위험하다. 전투에서 적과 공격받고 있다.
작전을 시작하시죠, 사령관님. 오늘 감염을 충분히 제거해놔야 일정에 뒤처지지 않을 겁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제 스캐너에 추가 구조물들이 포착됐습니다.
전투 중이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다.
감염이 거의 다 사라졌군요. 남은 것들도 모두 없애야 완전히 끝낼 수 있어요.
동맹이 전투 중이다. 불가능하다.
이제 대규모 광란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 변이가 적과 마주쳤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다. 베스핀 동맹이 전투 중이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곧 밤이 될 겁니다. 감염체들에 대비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전투에서 적과 마주쳤다. 아군이
또 어둠 내리고 싸울 시간이 됐군요. 놈들이 기지에 접근 못하게 하십시오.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감염체들 사이에 바이로파지가 있는 모양이군요. 파괴를 하면 좋겠지만 밤에만 공격할 수 있어요. 해가 뜨고 나면 바이로파지를 공격할 수 없어요. 지금 당장 처치 못한다 해도 내일 밤에 다시 노려볼 수 있을 거예요. 잘하셨어요, 사령관님. 구조물을 모두 제거한 후에 바이로파지 때문에 애먹을 일은 없겠군요.
변이 완료.
우리에겐 통찰력이 있었고 적에겐 없었다. 매우 간단한 문제지.